윤석열 대통령의 지지율이 5주 연속으로 상승하여 12주 만에 40%대를 회복했다고 29일 발표되었습니다. 이는 리얼미터가 지난 22에서 26일 동안 전국 만 18세 이상 남녀 2,504명을 대상으로 조사한 결과입니다. 조사 결과에 따르면 윤 대통령의 국정 수행에 대해 잘하고 있다는 응답은 40.0%로 나타났으며 잘못하고 있다는 응답은 56.7%였습니다. 긍정적인 평가는 1%포인트 상승하였으며 부정적인 평가는 1.2%포인트 감소하여 한 주 전과 비교하여 긍정과 부정의 평가 차이가 16.7%포인트로 좁아졌습니다. 윤 대통령의 지지율은 지난 4월 3주차 조사에서 32.6%로 기록된 이후 5주 연속으로 상승하여 12주 만에 다시 40%대로 올라섰습니다. 권역별로 살펴보면 대구, 경북 55.5%, 3.5%포인트 상승, 대전, 세종, 충청 42.8%, 3.1%포인트 상승, 인천, 경기 39.4%, 3.0%포인트 상승, 서울 42.1%, 2.6%포인트 상승 등에서 윤 대통령의 지지율이 상승했습니다. 그러나 광주, 전라 16.8%, 7.4%포인트 감소, 부산, 울산, 경남 41.5%, 1.9%포인트 감소에서는 윤 대통령의 지지율이 하락했습니다. 연령대별로 살펴보면 40대 이상에서 윤 대통령의 지지율이 상승했습니다. 70대 이상 61.7%, 8.0%포인트 상승, 50대 38.4%, 3.1%포인트 상승, 60대 49.8%, 2.4%포인트 상승, 40대 26.0%, 0.4%포인트 상승 순으로 지지율이 증가했습니다. 그러나 20대 32.9%, 6.1%포인트 감소와 30대 35.8%, 1.6%포인트 감소에서는 윤 대통령의 지지율이 하락했습니다. 지지 정당별로 살펴보면 윤 대통령을 지지하는 더불어민주당 지지층은 3.4%이며 국민의힘 지지층은 88.8%입니다. 무당층의 지지율은 23.5%입니다. 이념 성향별로 살펴보면 보수층의 지지율은 66.1%, 2.4%포인트 상승, 중도층은 37.3%, 3.1%포인트 상승, 진보층은 15.3%, 2.7%포인트 하락입니다.
리얼미터 수석 전문위원인 배철호는 지지율이 5주 연속 상승한 것은 윤석열 정부 출범 이후 처음이다라며 외교와 안보와 관련된 행보가 주요 요인으로 분석된다고 밝혔습니다. 그는 또한 40%대는 30%대와는 달리 지지율 변동폭이 좁고 느린 구간으로 43에서 45%를 돌파할 수 있는지가 관심사라며 40%대를 안정적으로 유지할 수 있는지는 중도층과 무당층의 이념성향, 수도권의 지역적인 요인, 그리고 2030 세대의 움직임에 좌우될 것이라고 전망하였습니다.